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여러분들 자치경찰제도의 확대와 예, 검경 수사권 조정에 대해서 어, 이 생활안전과 관련되어 있는 각종 지역경찰활동이 어떻게 우리 사회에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그게 현장에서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어, 좀 더 내밀하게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이어서 검경 수사권 조정에 대해서 예, 개략적인 내용들을 함께 살펴봄으로 해서 어, 자치경찰제도와 수-, 검경 수사권 조정이 어떠한 상관관계가 있는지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어, 지난번에 함께 살펴본 대로 이 자치경찰제도는 점진적으로 확대가 돼서 에, 이천이십이 년까지 전국, 전국 단위로 에, 자치경찰제도가 에, 확대 운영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 것, 바로 생활안전 분야인 일반적인 순찰이나 범죄 예방과 관련된 분야입니다. 먼저 중앙 위주의 기존에는 일제 지도 단속이나 획일적인 치안 활동들을 했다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탈피를 해서 각 지역의 특성에 맞는, 그리고 각 지역의 주민들의 요구를 받아들이는 주민 친화적이고 탄력적인 치안 활동이 가능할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생활안전경찰 활동, 즉 여러분들이 그냥, 어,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파출소나 순찰 지구대 단위에서 순찰을 하는 업무, 범죄 예방을 하는 업무, 그리고 각종 치안 정보를 수집하는 업무, 자, 이러한 것들이 경찰뿐만이 아니라 각 지역에 있는 지방자치단체하고도 정보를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단적인 예로 여러분들이 아마 집 주변에 있는 학교나 아니면은 생활 방범과 관련돼서 공공 섹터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걸 많이 봤을 겁니다. 이 씨씨티비가 어떤 거는 지자체에서, 어떤 거는 경찰에서, 또 어떤 데는 교통에서, 또 어떤 데는 시에서, 이렇게 다양한 기관에서 서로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이러한 씨씨티비 관련돼서 범죄 예방과 관련돼서 또 그 교통 순환과 관련돼서는 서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이 가능할 겁니다. 더 나아가서, 어, 보통 귀갓길 안전을 위해서 가로등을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아니면은 이 아동보호구역, 즉 학교 주변에서 위해, 위, 위, 위해 환경들은 어떻게 단속을 해야 될지, 교통, 이 교통 상황, 이 교통량이 많은 곳에서는 이 상황에 맞춰서 신호등 주기 내지는 횡단보도 설치 같은 경우를 어떻게 조정을 해야 될지, 이러한 것들이 전반적으로 지자체와 경찰이 서로 협력할 수 있는 다양한 정보들이 공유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궁극적으로 범죄 예방을 위해서 그 도시 지역을 새롭게 디자인하는 범죄 예방 디자인, 즉 씨피티이디, 세프티드라고 하는, 에, Crime Prevention, 에, Environment, 네, Through Environment Design이라는 이 범죄 예방 디자인으로까지 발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자치경찰 제도가 확대가 되면은 우리 주변에서는 여성 청소년처럼 사회적 약자에게 다양한 치안 서비스가 아주 적극적으로 제공될 수가 있을 거로 예상됩니다. 먼저 성폭력, 가정폭력, 학교폭력 등 각종 이 폭력 문제에 대해서 단순한 사건 처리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더 그 지역에 있는 지역사회와 함께, 그리고 또 청소년이라고 그러면 학교와 함께, 자치단체와 함께 경찰이 문제 해결을 위한 아주 근본적인 사안들을 아예 개입을 해가지고 치안 시스템을 공고히 하고 사람들의 어떠한 복지 서비스를 증진시키는 이러한 활동으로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경찰 서비스가 단순하게 범죄자를 사전에 예방하고, 만약에 범죄가 발생을 하면은 범죄자를 진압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벌을 주고 이러한 수준이 아니라 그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걸로 확대 발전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예를 들면은 어, 제주 지역에서는 제주 자치경찰 제도를 운영을 하면서 이 시범 운영을 할 때 이 학교 전담 경찰관, 여러분들 아마 중고등학교 시절에 학교 전담 경찰관 그 에스피오를 많이 봤을 겁니다. 이 학교 전담 경찰관이 단순하게 학교 폭력에만 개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바로 등하교 안전이라든가 각 지역에 있는 안심벨 서비스라든가 이런 것들로 확대시킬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이 제주자치경찰 같은 경우에는 제주시의 협조를 받아서 신속하고 안전조치를 교사와 학부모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걸로 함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호응을 받았었던 걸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생활안전 그리고 여성 이 청소년과 관련된 분야 말고도 교통과 관련해서 이 생활 이 지역 자치경찰 제도가 예, 지역 치안 시스템에 많은 영향을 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먼저 기존에는 경찰이 주로 교통지도 단속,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어떤 법규를 위반했었을 경우에 범칙금을 부과하는 예, 이러한 상황, 또 교통사고가 났었을 경우에 이 사고 처리와 그거에 대한 수사, 예, 과실 여부로 관련되는 예, 이러한 것들에 집중을 했었습니다. 한편 예, 지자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렇죠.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뭐 교통사고를 조사한다라든가 사고 처리한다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 그 지역의 교통을 원활하고 이 교통도 하나의 행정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그래서 시설 관리와 또는 시설 개선의 입장으로서만 접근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같은 교통의 흐름을 예, 이원화돼서 했었던 교통 업무가 자치경찰과 그리고 각 자치단체가 유기적으로 협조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가장 많은 예, 수혜를 보는 건 누구겠습니까? 그렇죠. 그 지역에 살고 있으면서 그 지역에서 교통을 활용하는, 소위 말하는 교통행정 서비스를 이용하는 아마 지역 주민들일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러한 교통 흐름 또 교통행정에 주민들의 의견이 자연스럽게 반영이 돼서 과거 평상시에는 막히지 않다가 등하굣길 내지는 예, 그 출퇴근길에만 상습 정체됐었던 구간, 또 일정 시간대에 학교 주변의 어린이들 아니면은 이 노인, 노약자 취약시설, 예, 이런 곳에 교통시설을 좀 더 보완한다라든가, 예, 그 지역에 있는 교통 시스템 자체를 개선하는 걸로 경찰과 자치단체가 서로 협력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예를 들어서 각 지역에서는 이 지역 문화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각종 축제나 대규모 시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행사를 기획하고 이에 대해서 많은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역 축제, 지역 행사가 진행될 경우에도 과거에는 일일이 자치단체가 그 지역의 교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한 행사장 내지는 축제가 있는 기간 동안에 경찰에게 협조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경찰이 마지못해서 지원을 나가는, 그러니까 미연에 사고를 예방을 하거나 시민들의 불편함을 줄여주기 위해서 하는 수준이었지만, 이제는 아예 기획하는 단계에서부터 어떻게 하면은 공공의 피해는 최소화하면서 각 지역 축제를 활성화할 수 있는 거를 같이 공통의 관심사로서 함께 고민하고 좋은 해결책을 만들 수 있는, 즉 양 기관이 상호 원활한 업무 협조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와 함께 최종적으로는 바로 각 지역에 있는 치안 서비스, 치안과 관련되어 있는 다양한 정보들이 단순하게 경찰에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자치단체, 더 나아가서 자치단체와 항상 복지라든가 각 지역의 지방행정에 관심이 있는 주민들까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열리게 됩니다. 먼저 가장 잘 여러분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게 각 각 지역에는 시도 자치, 시도 경찰위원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자치단체별로 시도 경찰위원회가 설치된다는 거는 결국 이 각 시도에 맞는 각 지역의 치안 정책이라든가 아, 각종 이 경찰의 경찰 서비스 활동들을 이 각 그 특성에 맞게 또 시기에 맞게 장소에 맞게 심의 의견을 하고 집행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수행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치안행정과 관련돼서 끊임없이 바로 그 지역에 있는 주민들의 의견이 반영이 되고, 이러한 상향식 의견 반영은 바로 활성화된 치안 서비스로 현실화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궁극적으로는 지금 현재 각 지역에서 설치를 하려고 하는 시도경찰위원회 말고도 시군구, 즉 기초자치단체별로 시군구 치안협의회 같은 기구를 설치하는 것도 가능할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광역자치단체 수준이 아니라 기초자치단체까지도 시민들과 많은 치안 정보를 공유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 시도지사가 주민들의 선거를 통해서 선출하게 되는데, 자, 이들하고는 정치적 중립성을 가지고 있는 예, 자치경찰 본부장, 그리고 각 지역에 있는 자치경찰 대장, 그리고 이들의 임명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네, 그렇죠. 시도에 있는 시도경찰위원회입니다. 자, 이 사람들을 구성을 하고 이러한 경찰 조직을 관리하는데 자연스럽게 시민들의 의사가 반영되는 것, 이게 바로 정치적 중립성과 함께 예, 민주적인 이 치안 서비스를 운영하는데 아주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펴봤었던 치안, 예, 치안행정의 가장 큰 최근 변화, 바로 자치경찰제도가 어떻게 확대되고 어떻게 우리한테 영향을 미치는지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자, 이러한 거는 어, 단순하게 어떠한 치안행정을 제공하는 서비스적인 측면이 아니라 어, 특정 분야, 바로 수사 분야와 놓고 봤었을 때는 기존에 있었던 경찰의 수사권 조정이 현재 현실화되면서 소위 말하는 검경 수사권 조정이 자치경찰제와 맞물리면서 더 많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그냥 뉴스 보도를 통해서만 알고 있었던 수사권 조정, 이 수사권 조정은 과거하고는 이제 진일보된, 이제 그래서 이제는 경찰이 더 이상 검찰의 상명하복식 조직이 아닌 새로운 파트너십 관계로 발전을 하면서 그 출발점을 잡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검찰이 수사를, 에, 수사를 관리 감독을 하면서 기소 독점을 통해서 이 경찰이 하고 있는 각종 수사 업무에 직접적인 지휘 감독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수사와 누가? 예, 경찰이 하게 되는 이 수사와 그리고 공소제기, 누가? 네, 검찰이 하게 되는 공소제기가 이 원활한 업무 수행을 위해서 양 기관이 서로 상호 협력하는 관계로 설정을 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파트너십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경찰은 일단 일 차적인 수사권에 더 많은 자율성을 가지고 수사에 임할 수가 있습니다. 한편 검찰은 이 경찰이 하게 되는 일 차적인 수사권에 있어서 사법통제 역할을 한다라는 거에서 예, 이 검찰 권한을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상명하복의 수직식 관계가 아니라 예, 수평적이면서 서로 협력을 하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국민들의 안전이나 아니면은 인권 수호에 각각의 책임을 두게 되는 이러한 형태로 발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경찰은, 그렇죠. 일단 기본적인 수사와 관련되어 있는 역량들이 모두 다 예, 일 차적인 수사권에 집중이 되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모든 사건에 대해서 일 차적 수사권과 일 차적 수사에 대한 수사 종결권을 경찰한테 줌으로 해서 먼저 경찰이 수사에 대한 자율성과 함께 책임성을 함께 하게 됩니다. 자, 이와 함께 검찰은, 그렇죠. 검찰은 과거에 수사를 지휘했지만 이제는 검찰의 주된 업무는 예, 공소를 제기를 하고 이거를 유지하는, 소위 말하는 기소권과 관련되어 있는 그 이후의 업무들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검찰은 기소권을 어떤 특정 사건에 대해서 직접 수사를 해서 이 경찰을 지휘 감독을 하는 게 아니라 수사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경찰과 협력하는 시스템으로, 즉 예를 들어서 직접 수사보다는 어, 이 수사를 한, 이 수사를 통해서 예, 얻게 된 정보를 가지고 기소를 제기를 하고, 이렇게 제기된 수사, 이 제기된 사건에 대해 가지고 공소를 유지를 하고, 예, 이러한 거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물론 더 나아가서 경찰 수사에 대해서 보완 수사를 요구를 한다라거나 아니면은 이 보완 수사에 대해서 불응, 이 경찰에서 불응할 경우에 이거에 대한 징계 요구권이라든가 아니면은 경찰이 수사권을 그럴 리 없겠지만 남용했을 경우에 시정 요구권, 뭐 이런 것 등등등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지만, 과거처럼 상명하복이 아니라 이거에 대한 견제 역할, 즉 수사에 대한 권한 남용을 견제하는 역할을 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기존의 검찰 내지는 예, 이 검찰에서 예, 이 기소를 하게 되는 검사와 검찰 직원이 가지고 있었던 범죄 혐의와 관련돼서 직접 수사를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최소화될 가능성이 높고요. 자연스럽게 경찰은 적법한 수사와 이거에 필요한 압수수색 그리고 체포 구속영장을 신청하는 거에 있어서 검찰이 지체 없이 법원에 설치를 하도록 해서 검경 간에 서로 견제뿐만이 아니라 서로 균형을 도모하는 이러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동일 수사 사건에 대해 가지고서는 검사와 사법경찰, 소위 말하는 이 경찰이 수사를 할 수 있는 이 경찰관들이 중복 수사를 하게 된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서로 인지를 해서 중복 수사하게 될 경우에는, 이럴 경우에는 경찰에 대한 일 차적인 수사권뿐만이 아니라 네, 검찰에서도 먼저 우선적으로 하게 됩니다. 다만 이때 영장에 의한 처분을 할 경우에는 이 영장에 대해서는 경찰도 그전에는 순수하게 검찰에서만 예, 의사결정을 하는 거에 따랐습니다만, 이제는 영장 기재의 범죄 사실에 대해서는 경찰이 우선권을 설정을 함으로 해서 과거에 검-, 경찰이 검찰의 명령을 받아서 수동적으로 하던 것을 많이 변화를 시켰습니다. 자, 이 외에도 이러한 수사권이 진행되기 위해서는 경찰이 그 국민들의 인권 보호라든가 어, 경찰이 가지고 있는 각종 정보의 독점이라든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각 지역에 있는 행정 서비스와 수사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서로 혼용 내지는 함께 병행함으로 해가지고서는 혹시 주민들이 너무나 강력해질 경찰 권한을 우려가 될 것을 예상을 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일종의 견제책으로 네, 우리가 앞서 살펴봤었던 자치경찰 제도를 함께 도입을 하는 겁니다. 이러한 자치경찰 제도의 도입은 어, 우리가 외국의 경찰 제도에서 사법경찰과 행정경찰을 서로 분리하는 방안이라든가 더 나아가서 경찰 조직 내에서도 예, 특정 개, 특정 이 출신들, 예를 들어서 뭐 경찰대라든가 아니면은 경찰의 간부들이라든가 예, 이들이 정보와 각종 권한을 독점하고 있는 거를 어, 좀 분산시키는 이러한 개혁 방안까지 모두 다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었던 자치경찰 제도가 검경 수사권 조정 그리고 경찰의 권한 집중을 분산시키는 방법으로 앞으로 발전될 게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경찰의 수사와 관련된 내용들이 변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경찰 수사개혁과 관련돼 있는 민주적인 통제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많은 관심을 갖게 될 겁니다. 일단 경찰이 검경 수사권 조정을 통해서 그동안에 그렇게 염원했었던 일 차적인 수사권 종결권을 포함한 경찰의 독자적인 수사 영역을 확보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경찰이 과거에 수사와 각종 정보와 각종 행정과 서비스까지 아주 모든 것을 국민들한테 밀접하게 제공하게 되는, 어떻게 보면 친밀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강력한 조직으로 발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통제할 수 있는 민주적인 통제 방안들을 이러한 개혁안에 함께 넣었습니다. 그래서 경찰 개혁의 궁극적인 완성이라고 하면은 아, 검경 수사권 조정을 통해서 수사권만 주는 게 아니라 수사권을 줌과 동시에, 그렇죠, 경찰의 강력한 권한들을 분산시킴으로 해서 경찰 조직의 체질 자체를 변화시키는 것. 여기에 바로 검경 수사권 조정과 자치경찰제가 함께 상호 균형을 이루고 있는 그 근본적인, 예, 이 영향력이 있는 것입니다. 자, 먼저 수사개혁 자체는 과거에 수사 책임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떠한 메모권이라든가 진술 녹음제 같은 거를 도, 도입을 함으로 해서 조사를 받는 피조사자 입장에서는 방어권과 예, 변호사 조력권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수사를 하고 있는 이 수사관들을 감시할 수 있도록 예, 영장심사관이라든가 수사심사관 제도를 도입을 하고, 또 대통령령으로 이 수사 준칙을 제정을 해서 이거를 통해서 수사구조 안착을 현재 이 모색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경찰권의 분산을 통해서 광역자치단체별로 자치경찰제가 전국 규모로 확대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상호 견제와 균형이 가능하게 됩니다. 즉, 각 지역에서는 민생 치안과 관련돼 있는 치안 서비스의 역량을 강화하게, 이 치안 서비스에 경찰력을 투입을 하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중요 사건이나 아니면은 예, 이, 이 경찰의 이 국, 국익과 관련돼 있는 저, 국익과 관련돼 있는 수사들은 예, 이 광역 수사와 관련돼 있는 그 국가경찰로 집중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국가경찰이 예, 과거에 이 경찰력이 가지고 있었던 이러한 수사력을 좀 더 집중을 함으로 해가지고서는 혹시 악영향이 있지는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런 것을 견제 또 내지는 독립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예, 국가경찰에서 치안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국가수사본부를 설치를 할 것을 어, 현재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돼서 위원회가 구성이 되고 이 제도를 도입하기 위해서 다양한 예, 기존의 연구들을 예, 모두 집대성해서 새로운 국가경찰, 국가 이 수사본부를 설치하고 있는데, 이 국가수사본부는 자치경찰제, 자치경찰이 국가경찰에서 분리가 돼서 치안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반면에 중앙에서는 국가수사본부를 설치를 해서 여기에서 국가경찰의 수사와 관련된 업무를 이 주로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여기에 권한이 집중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국가수사본부장은 이 경찰 조직 내에서 그대로 순환되는 게 아니라 바로 개방직렬로 일반 민간이나 아니면 다른 법조나 인권이나 이러한 이 배경이 많은 사람들을 외부로부터 개방형 직위로 예, 들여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국가경찰의 사무 자체가 바로 중립적이면서도 독립적으로, 그래서 이러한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서 운영될 수 있는 조직으로 견제와 균형이 가능할 것입니다. 자, 이러한 경찰 조직의 이 수사와 관련돼 있는 변화들은 현재 경찰 제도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제도들이 예, 자치경찰제와 서로 맞물려서 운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 과거에 우리가 알고 있는 각종 경찰과 관련돼 있는 업무들, 이러한 업무들은 그동안 경찰이 그동안 수사와 관련돼서도 각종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든가, 또 경찰이 각종 수사와 관련돼 가지고 어떠한 협력을 하는 데 있어서 한동안 우리가 알지 못했었던 이 각종 치안 정보들을 모두 이 경찰이 이 독점을 하게 되는 거에 대해서 일종의 이 중앙정부에서 가지고 있는 국가경찰, 그 외에 지방에서 가지고 있는 치안 서비스, 이러한 치안 서비스가 시민들한테 많은 이 수사와 관련되어 있는 정보를 제공해주고 수사와 관련돼서 인권보호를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점점 변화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현재 자치경찰제가 앞서서 우리가 살펴봤었던 것처럼 조직이나 인력 그리고 정치적인 중립성까지 모두 다 확보를 하면서 주민 밀착형인 자치경찰제에서 수사를 하면, 하는 반면에, 그렇죠, 국가경찰 단위로 오게 되면은 국가경찰에서는 예, 바로 국수본이라는 경찰청에서 기존에 있었던 각종 사무 인력이나 이런 거를 중앙에서 집중할 수 있는 예, 국가 안위와 관련돼 있는 곳으로 수사력을 집중하게 됩니다. 정리를 하면은 과거에 우리가 국가경찰이 수사권을 통해서 또 이 각종 치안 서비스를 통해서 하나의 이 과, 과거에 이 권력기관으로서 활동을 했다고 그러면, 이제는 각 지역에서는 민생치안의 활동으로, 그리고 이 중앙에서는 국가수사본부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수사 노하우와 수사 역량을 핵심적인 수사 사건에 집중을 하는 이러한 시스템으로 발전하게 된 이러한 이 변화가 지금 현재 추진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변화와 이러한 제도가 함께 자치경찰제 그리고 검경수사권 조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관련되어 있는 법률이 이 패스트트랙을 통해 가지고 국회를 통과함으로 해서 이에 대한 후속 조치들이 현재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경찰 공무원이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지역에 있는 지역경찰, 그리고 수사와 관련되어 있는 국가수사본부를 포함한 이 국가경찰 내에서의 핵심적인 수사 업무, 이러한 것들을 모두 다 관심 가지고 지켜봐야 되고, 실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경찰에 직접 지원을 할 때도 지역경찰을 모으지만 국가경찰 단위에서는 그렇죠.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렸었던 이 수사 역량을 집중할 수 있는 국가수사본부의 이 수사관으로서의 이 사법경찰을 별도로 모집을 할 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사와 그리고 민생치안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에 모두 다 이 경찰 공무원이 되는데 노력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자치경찰 제도가 어떻게 확대돼서 우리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지, 또 검경 수사권 조정을 통해 가지고선 있게 된 경찰의 수사권이 자치경찰하고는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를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예, 이러한 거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경찰학개론뿐만이 아니라 각종 경찰과 관련돼 있는 전공 지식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기본 예, 이 배경 지식으로 삼을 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제도들은 앞으로 단계 단계별로 끊임없이 새로운 제도와 새로운 법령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바, 아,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이거에 대한 각종 이 배경 지식들을 쌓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봤었던 자치경찰 제도의 확대 그리고 수사권 조정에 대한 새로운 트렌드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유념해 주시기를 기억하면서 이것으로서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